오늘 사무엘하 17장 말씀 함께 살펴보며 하나님 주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무엘하 16장, 지난 시간에 보았던 16장에서 다윗은 결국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을 떠나 피난길에 오르고 도망해야 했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므비보셋의 종이었던 시바가 그 주인의 종, 그 주인의 재산을 다 자기가 차지하기 위해서 다윗을 속였던 그런 내용도 볼 수 있었고, 또 시므이가 무고한 다윗을 향하여 그가 마치 사울의 집에 사람들을 다 죽이고 피를 흘리게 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며 그를 저주하는 장면도 살펴보았습니다. 한편 다윗의 모사였던 후새는 또한 다윗을 돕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남아 적진에 그야말로 침투하여 압살롬의 신뢰를 얻으려고 위장된 충성을 하는 맹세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16장 후반부에 보면 이 압살롬이 그의 옆에 있었던, 다시 말해 그의 반란을 함께 도왔던 그의 모사 아히도벨의 계략으로 인해 결국 그가 그의 아버지 다윗의 후궁들을 백주대낮에 범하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소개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당시 지도자 옆에는, 왕이나 지도자 옆에는 책사 또는 모사라 불리는 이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이들이 했던 역할들은 단순한 조언을 지도자나 왕에게 건네는 정도가 아니라 그의 말과 그들의 전략과 그들의 지혜를 통해 국가가 해나가야 될 아주 중요한 정책들을 결정하는 일에 있어서 아주 지대한 역량을 주곤 했습니다. 그와 같은 인물들이 오늘 본문 17장에 들어오면 바로 이 압살롬 옆에 그에게 전략을 세워주고 어떤 조언의 이상의 중요한 결정들을 할 수 있도록 지혜를 모아주는 두 명의 모사가 존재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두 명이 등장하는데 한 사람은 아히도벨이고 또 다른 한 사람은 후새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이 두 사람의 의견이 충돌되고 대립하면서 다윗이 오히려 겪고 있었던 위급한 상황들에 있어서 상황이 역전되는 반전의 어떤 사건의 전환을 가져다주는 하나의 계기가 마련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들의 대립되는 의견의 충돌들을 통해서 인간의 지혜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위대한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고, 더 나아가 결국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이루어지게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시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12,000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두 모사들의 전략에 대해서, 그들의 지혜에 대해서 오늘 언급해 주고 있는데, 먼저 아히도벨이 그가 내놓았던 전략, 그의 계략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다윗을 즉시 공격하여, 기습적으로 공격하여 다윗을 표적으로 삼아 그 한 사람만 죽이면 이 전쟁에서 승리는 따놓은 당상입니다 라고 그렇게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모든 사람을 상대로 해서 죽일 것이 아니라 다윗 한 사람을 표적으로 삼아서 그 한 사람만을 죽이기 위한 목표로 그렇게 지금 즉시 기습적으로 공격하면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고 그런 전략을 내놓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4절 말씀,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이 아히도벨이 내놓은 그의 전략, 그의 이 계략을 듣고 압살롬과 그 장로들이 그것을 다 옳게 여겼다, 그 의견을 좋게 들었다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의 지혜는 이처럼 듣기에 신속하고 또 논리적으로 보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누가 봐도 합리적이고 상식에 맞다라고 판단될 만한 그러한 인간의 경험, 지식, 지혜 이런 것들이 우리 눈앞에 있고 또 그런 것들을 우리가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 눈에 보기에 인간들이 가진 지식이나 경험, 판단 이 모든 것들이 지혜로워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이 반드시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아무리 좋아 보이는 의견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뛰어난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라는 그러한 지혜로움의 그런 모습들이 발견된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렇게 항상 하나님의 뜻과 부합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주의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보기에 괜찮은가, 혹은 우리 생각에 논리적이고 합리적이고 상식선에 맞는가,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기 전에 늘 우리의 선택, 우리의 결정이 하나님의 계획과도 조화를 이루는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압살롬이 이 아히도벨의 계략을 듣고 그의 생각이 옳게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후새의 생각도 듣고 그의 의견을 구하기로 하여 그를 부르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5절을 보십시오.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 지금 후새가 다윗을 따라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에 남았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윗을 돕기 위해서입니다. 그의 이유가 분명했던 만큼 후새는 어떻게 해서든 다윗을 돕고자 이 압살롬 옆에서 최선을 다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최선을 다해 이 아히도벨이 내놓았던 그 계략을 뒤집고자 애를 썼습니다. 7절을 보십시오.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이 좋지 아니하니이다 하고, 아히도벨이 내놓았던 그 전략을 듣고 후새는 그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전략을 내놓아야 했습니다. 후새는 지금 압살롬에게 다윗을 즉시 공격하는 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위험한 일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왜 위험하다라고 말했습니까? 먼저는 다윗의 군사들이 그냥 보통 일반 군사들이 아니라 정말 전투에 있어서 전쟁에 있어서 아주 경험이 풍부한 용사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급하게 움직여서 공격을 하다가 도리어 우리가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라고 그가 의견을 내놓았던 것입니다. 10절을 보십시오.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인 줄 앎이니이다. 여기서 그들을 용사라고 표현한 이 단어는 강한 전사를 뜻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자를 가리킬 때에 이와 같은 단어가 사용되곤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11절에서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 어떤 의견을 내놓는가 하니, 우리가 급하게 기습적으로 공격해서 다룰 문제가 아니라 아예 전국적으로 대대적으로 군사들을 모집해서 움직여야 합니다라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전국적으로 모아서 광범위하게 공격을 해서 아예 다윗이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이 없도록 완전히 그가 머물고 있는 도시 전체를 다 둘러싸서 포위하고 차단하고 그래서 완전한 제거를 해버려야 합니다 라고 전략을 내놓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후새는 이와 같은 전략을 통해서 의도했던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전국적으로 병사들을 모집하게 되면 당연히 시간이 걸리겠죠. 그러니까 그 시간을 통해서, 아니 그 시간을 다윗에게 벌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도망할 수 있고 피할 수 있고 그 위기의 상황을 모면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고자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의 계략과 전략 가운데 누구의 전략이 선택되고 있습니까? 압살롬은 아히도벨의 계략이 아닌 후새의 계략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 후새의 계략을 따르게 된 그 이유, 그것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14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그러니까 지금 압살롬이 후새의 계략을 따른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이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시려고 일부러 이 아히도벨의 뛰어난 전략, 지혜, 그 계략을 무너뜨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인간의 지혜가 가장 좋은 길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건네주는 조언과 누군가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그들의 경험, 그들의 지식, 이러한 것들이 대단히 좋은 길처럼 보여지고 그들의 말을 듣고 있으면 우리의 마음이 혹할 때가 분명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뛰어난 사람의 지혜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길을 얼마든지 무효화시킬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하죠. 하나님이 아무리 좋은 계획이랄지라도 하나님이 인도하셔야 그 계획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길을 놓고서 하나님, 우리의 이 계획이, 우리의 이 길이 하나님 인도함 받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맞는 생각과 길에 우리가 초점을 맞출 수 있는 그러한 기도, 그러한 간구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결국 후새는 다윗에게 이 압살롬의 계획을 알리기 위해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를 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한 여인의 도움으로 이 적들을 피하여 간신히 이 압살롬의 전략을 다윗에게까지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20절을 보십시오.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에 와서 여인에게 묻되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 하니 여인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시내를 건너 가더라 하니 그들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지금 이 여인이 누구인지 정확한 그런 이야기들도 없을 뿐더러 또 그가 이 병사들을 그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를 숨기다라고 표현한 이 단어의 의미는 존재를 부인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나단과 아히마아스의 위치를 물었는데 그의 존재를 부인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지금 그들을 피할 수 있도록 그들의 피난처가 되어주고 그들을 하나님이 숨겨주고 계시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표현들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위기 속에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법들로 우리를 숨기시고 우리를 보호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위기 때 흔들릴 수 있고 어려움이 찾아오면 낙심되어 우리의 마음이 불안해할 수 있지만, 그래서 내 생각으로는 아, 이제 다 끝났다 라고 포기되고 낙심될 만한 상황들이 내 앞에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지혜는 내가 알 수 없는 방법들로 이루어 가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의 위대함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언제나 우리가 다 끝났다라고 생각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조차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는, 다시 말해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방법들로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지금까지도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주셨음을 알아야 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 아히도벨의 계략을 무너지게 하셨고 후새의 계략을 택함으로 다윗과 그의 백성들이 다 요단을 건너 하나님의 지키심과 돌보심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아히도벨은 자신의 계략과 전략이 무산되자 23절에 보시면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말았습니다. 23절 보십시오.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지혜. 아무리 괜찮아 보여도 인간의 지혜를 따르고 인간의 지혜를 의지하는 것에 결국은 무엇입니까? 좌절과 절망입니다. 사람의 지혜가 아무리 듣기 좋고 괜찮아 보이고 뛰어나 보여도 사람의 지혜는 철저히 그 한계점이 명확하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붙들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아니하고 좋아 보이는 인간의 지혜를 따르게 되면 그것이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이 좌절과 절망을 안겨주는 그 인간의 지혜가 갖는 한계가 분명히 있음을 우리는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합니다.
본문 사무엘하 17장은 이처럼 다윗이 만난 위기의 상황 속에서 어떻게, 아니 결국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이 한 가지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히도벨의 계략은 마치 하나님께 직접 묻고 구한 것처럼 그의 계략이 뛰어나다라고 성경은 사람들은 다 그렇게 평가하고 인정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 앞에서 인간을 의지하였던 그의 계획과 전략은 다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무너뜨리셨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기억하고 붙들어야 할 것은 오늘 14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읽고 붙들고 승리하면 좋겠습니다. 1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길이 하나님께 맡겨진 길인가를 확인하고 점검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어떤 계획을 세우든 하나님께 의탁하고 사람의 지혜를 의지하는 인생이 아닌 하나님께 의지하여 그분의 보호하심을 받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